안녕하세요. 삼월 육일 이천이십이 년 경칩에는 삼라만상이 겨울잠에서 깨어납니다. 깨어난 개구리 도룡뇽은 물가에 알을 낳는데 옛 풍습에는 개구리알 도룡뇽 알이 몸에 좋다고 직접 채취하기도 하고 길에서 파는 개구리알 도룡뇽 알을 사서 먹었답니다. 지금 이 나이 되도록 나는 개구리알 파는 것도 못 봤고 개구리알을 먹었다는 것도 처음 들어봐요. 혹시 직접 개구리알 도룡뇽 알을 먹어보신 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겠어요? 경칩이 되니 에, 오늘 바람이 불고 스산하기는 해도 어, 땅, 그 땅에서 봄 기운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아직 나무와 잔디들은 아, 잠에 있지만은 잡초나 어, 또 꽃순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요즘 대부분 사람들은 봄이 오는 것에 큰 관심이 없어요. 더 중요하고 급한 일들이 뉴스로 많이 전해져서 그런가 봐요. 어, 러시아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잖아요. 열하루째가 돼가는데요. 온 세상 사람들이 거기에 마음과 시선이 다 쏠려 있어요. 나도 우크라이나와 젤렌스키 대통령이 러시아를 어, 싸워서 이겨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한국은 어, 삼 일 뒤에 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이지요. 어, 중요하고도 아주 큰 관심거리지요. 음, 그리고 오미크론도 그 독감처럼 뭐 경미하다고 했는데 아주 오미크론이 급증하면서 위중증 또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에 참 염려스럽더라고요. 또 세계 경제, 국제 경제 뭐 이런 다 어떤가요? 유가 폭등, 원자재, 물가 인상, 뭐 주식, 부동산이 내리니 떨어지니 그러면서 그동안 어려웠던 경제가 아무튼 코로나와 전쟁 발발로 해서 그 세계적으로 어 정치, 경제, 금융 모두 출렁거리는 그런 격동의 시간이 펼쳐질 거라는 그 전문가들의 그 예상이 이렇게 나오면서 걱정이 많습니다. 온갖 관심거리, 걱정거리 많은데도 시간 내서 이렇게 라이터 에코 찾아주셔서 미리 감사드립니다.
봄, 볕, 알 이렇게 한음절 단어들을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다른 또 한음절 된 말들이 생각이 나요. 한음절로 된 단어들은 기초가 되고 아주 중요한 것들이 많아요. 아주 오래오래 전에 생겼고 초석이 되고 기본이 되는 그 중요한 것들이 한음절로 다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많거든요. 어, 빛이 그래요. 태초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셔서 맨 먼저 창조된 것이 빛이에요. 그래서 낮, 밤, 날이 생겼죠. 어, 여기서 잠깐 어, 한국말은 한글 순수 우리말과 한자 혼용으로 같이 섞여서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잖아요. 지금 나는 되도록 한글 위주로 생각해 보려고요. 순수 우리말과 한자 혼용음은 조금 다른데 예를 들면 어, 봄은 한자로는 춘이에요. 해도 한자로는 태양, 달은 월이고요. 물은 한자로는 수, 땅은 어, 토, 낮과 밤은 주야, 풀은 초 등등 그래요. 그래서 순수 우리말과 한자 혼용음은 조금 달라요. 제가 몰라서 한자음을 어, 잘못 쓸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세요. 어, 해, 땅, 묻, 달, 별, 그리고 흙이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지으셨어요. 뼈와 살을 어, 채우셨지요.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숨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는 또 의미 있는 그런 말이에요. 어, 천국을 향해 가는 나그네의 길, 길이 삶이에요. 어, 외롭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짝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하고 또 싹을 치러야 하고요. 땀을 흘려야 돼요. 피에는 생명이 있다고도 하셨어요. 천지창조 이후 원시사회로 이어지고 문화 문명이 발달하면서 한음절 이상의 새로운 단어들이 예, 아시다시피 많이 생겨났어요. 사람의 몸에서 쉬지 않고 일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숨, 피, 뇌예요. 뇌는 사람이 쓰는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쓰고 있는데요. 뇌 에너지만 따로 보면 집중적으로 일하거나 공부하는 데는 이십 퍼센트만 쓰고요. 팔십 퍼센트는 그럼 어디에 쓰고 있는 걸까요? 이것을 연구한 사람이 있어요. 워싱턴 대학교의 마커스 클레이라는 교수가 이천일 년에 연구해서 밝혔는데요. 뇌회로 디엠엔이, 이 뇌회로 디엠엔이 팔십 퍼센트를 쓰고 있대요.
이것은 default mode network인데 잡념, 잡동사니 생각을 하는 데 쓰는 뇌회로라고 해요. 사람이 잡생각을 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잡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적으로 과거를 지나치게 생각하면 안 좋대요. 슬픔, 이별, 상처, 트라우마에 집착하면 안 좋대요. 또 미래를 너무 생각해도 안 좋대요. 막연한 불안, 두려움, 염려하는데 골똘하면 안 좋대요. 현재의 일, 당장 주어진 그러한 생활에 기초한 생각을 하면 좋대요. 더 좋은 것은 창의적인 생각을 하거나 음악, 미술 등의 시간을 쏟거나 영감을 얻거나 글을 쓰거나 발명, 고안을 하거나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면, 그런데 잡생각을 하면은 아주 좋다고 해요. 나도 잡생각을 창의적으로 끌어볼, 끌어올려 보려고 지금 애쓰고 있어요. <laughs> 누구나 다 아는 것이지만 한음절에 대해서, 그런 한음절 단어에 대해서 어, 한번 어, 생각해 보면서 나름 정리해 보려고요. 어, 이제 한음절 단어는 이제 그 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제 고통이 나고 어, 사물이나 명칭, 호칭, 뭐 기구, 도구 표현이 자꾸 늘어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단어들 두 음절, 세 음절 이렇게 자꾸 많아지게 된 거예요. <laughs> 태초나 원시시대가 아니어도 그 뒤에 만들어진 것 중에서도 한음절로 된 말들이 있기는 하, 해요. 차, 타고 다니는 그 지금 타고 다니는 차도 사실은 마차에서 시작됐지만 아마 원시시대에서는 아마 그게 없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차도 아주 태초나 원시가 아닌 그 뒤에 만들어진 단어지만 한음절인 거예요. 그리고 총도 그래요. 원시시대 같은 데는 없었잖아요. 탕탕 쏘는 그 총이에요. 어, 그리고 또 주거지역이 늘어나면서 행정구역이 세분화되면서 그 도, 시, 군, 면, 읍, 리 이런 것도 어, 나중에 생겨났지만 한음절로 된 거죠. 그리고 생각해보니 또 짱이라는 말도 사실 들어본 지 수십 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어찌되었든 한음절 단어를 듣게 되거나 또 만나게 되면 어, 왠지 어, 중요하구나, 오래됐구나, 나는, <laughs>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한음절이어서 그런지 단순하고 소박하고 군더더기 없으면서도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그 한음절 단어들이 참, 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 천지창조와 관련돼서 또 산, 들, 강, 묻, 섬, 돌, 뻘, 샘 그런 것도 있어요. 또 사람 사이에서는 나, 아니면 나, 너, 또 창조주 하나님이신 신, 우러르거나 섬길 님, 예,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남, <laughs> 또 짝, 어, 놈, 년, 꾼 이렇게 또 이렇게 한음절이 있더라고요. 수도 헤아리게 되면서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또 둘, 셋, 넷 이런 거 다도 한음절로 되어 있죠. 또 몸에서도 찾아보면 많이 있어요. 다 아시죠? 뭐 눈, 코, 입, 볼, 턱, 귀, 이, 혀, 손, 발, 배, 등, 털. 몸 안에도 폐, 위, 간, 장, 땀, 침, 똥, 때, 탈, 병, 맥, 풍. 맥 이런 거는 한자 혼용 같기도 하고 맥, 풍, 담, 진, 침, 점, 혹. 음. 또 주거지, 또 주거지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비, 눈을 피해서 살기 시작한 곳이 처음에 굴이었다고 생각해요. 한음절이었죠. 굴. 그러다가 나중에 집다운 집을 짓게 됐는데 관련된 한음절 단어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터, 땅, 벽, 방, 문, 칸, 턱, 단, 창, 담, 틈, 금. 깨져서 생긴 거 있잖아요. 금, 막, 대, 톱, 줄, 추, 못, 돌, 징, 등 그런 게 있고요. 또, 또 사냥이나 음식, 식사, 또 농사, 공사 뭐 만들려면은 또 이렇게 필요한 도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칼, 찌르는 창, 봉, 활, 촉, 끌, 톡, 줄, 매. 이렇게 매는 무, 저기 묵직한 나무 토막으로 내려칠 때 쓰이는 거예요. 망, 판, 뭐 그러면서 이제 그런 도구들이 무기가 또 되고 방, 방어도 하면서 공격도 하면서 이렇게 사용되잖아요. 그러면서 생겨난 게 이제 힘, 왕, 성, 담 <laughs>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고요. 몸에 걸치는 옷, 신, 띠, 끈, 줄, 태, 표 이런 게 또 있고요. 이제 한음절 단어도 같은 말도 어, 다른 곳에 다른 게 쓰여진 것들이 또 왕왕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줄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늘어서 있는 그것도 줄이라고도 하고 끈 모양으로 된 그것도 줄이라고도 하고요. 또 병이라는 것도 사람이 몸이 아플 때도 쓰지만은 액체를 담는 그 병으로도 또 쓰이기도 하고요.
또 가축도 있어요. 닭, 소, 양, 말, 개, 또 뭐 야생으로 새, 매, 꿩 또 여기 있고요. 농사 지을 때 논, 밭, 씨, 일, 짐, 땀, 풀, 꽃, 잎, 싹 그런 게 있고요. 또 농사 지으면서 이제 쌀, 뭐 콩, 팥, 깨, 파 이런 거 이제 얻게 되면서 이제 밥을 먹고 음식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상, 밥, 국, 죽, 찬, 떡, 꿀, 술, 잔 <laughs> 그런 게 있고요. 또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어, 불, 물, 칼 이런 걸로 이용해서 이제 음식도 만들고 이제 그랬겠죠. 그리고 또 살면서 귀한 것들이 생겼어요. 어, 금, 은, 옥, 철 그러면서 이제 돈, 양, 또 운, 복, 샘, 빛, 뭐 또 혹, 대, 말 하고 이렇게 대, 대한박질한다 그러나요? 그거 하는 이제 이것도 생겨나고요. 또 살면서 또 꾀, 또 그런 말도 생겨나고 통, 티, 티가 난다, 끼가 있다, 뭐 깡이 좋다 할 때 그런 것도 생각나고요. 여자들이 머리 정리할 때 쓰는 빗, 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또 미술에서도 기본이 되는 그런 도화지 역할을 했던 것은 벽이었잖아요. 벽. 그 다음에 칠, 붓, 색, 재, 재를 이용해서 그 벽에다 그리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음악에서도 기본이 되는 음, 줄, 선 이런 것도 기초가 됐던 음, 한음절 단어고요. 문학에서도 글, 말, 책, 시 이런 하나로 된 그 한음절로 된 단어가 참 기초가 되고 중요하다는 거. 그것을 토대에서 이렇게 확산되면서 늙혀나가면서 더 많은 어, 지칭들, 명칭들 그런 들이 생겨났다는 거. 어, 다 아는 얘기지만 저도 한번 심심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 뭐라 그럴까요? 잡생각을 좀 더 창의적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잡다한 생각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다고나 할까요? 어, 그렇게 시간, 어, 시간 내봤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